올바른 자세의 데드 버그 운동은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허리, 골반, 고관절부를 골고루 자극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반복되는 운동을 통해 요통을 완화할 수 있으며 전만이 소실된 일자 허리, 골반이 과하게 전방으로 기울어진 뒤틀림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.
손은 천장을 향해 나란하게 뻗고 고관절과 무릎은 구십 도로 구부려줍니다. 갈비뼈 아랫부분을 바닥에 강하게 눌러준 상태로 양손과 양발을 똑같은 속도로 천천히 멀어졌다가 모아줍니다. 운동 횟수는 오 회에서 십 회 실시합니다. 갈비뼈 아랫부분이 바닥을 누른 상태가 유지되도록 최대한 집중합니다. 양손과 양발이 움직일 때 허리 부분에서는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도록 합니다.